네, 70의 배우로 데뷔해 80에 해외로 진출했다. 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969년에 아나운서 생활을 시작을 했죠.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내가 생각나는 프로그램은 뭐 한밤의 속삭임이라든가 또 백만인의 퀴즈.
전혀 몰라. 우리. 예, 예.
그리고 네.
있어 그런 거.
오로지 한 분만 공감하시는. 여기서 유일하게 한 분만 공감하시는.
그런 걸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IMF 이제 구제금융 그 시대가 됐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방송사가 이제 구조조정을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아, 내가 그만둬야 되나, 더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정년 퇴임이 5년 남았을 때예요.
예.
그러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하루를 보면은 정말 아름다운 석양이 있고 또 어슴푸레한 여명도 있고 또 바다에도 밀물과 썰물이 있고
네. 네네.
그렇죠.
그런 변화가 있잖아요. 아, 나도 변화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과감하게 이제 퇴직을 했죠.
네.
아, 그 퇴직을 하면은 이제 입어보지 못했던 긴 옷도 이제 이쁜 옷도 입고 <laughs> 이쁜 백도 들고 이제 살랑살랑 좀 다녀봐야 되겠다 그런 꿈도 꿨어요. 이쁘게. <laughs> 그랬는데 얼마 지나니까 왠지 이렇게 자꾸 불안해져요.
아.
내가 이렇게 놀면 안 된다.
예, 예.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강박관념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뭐 그냥 그럭저럭 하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그 인터넷을 뒤지다가
네.
네.
그 어느 저기 학교에서 그 할머니 배우를 뽑는다는 그런 걸 보고 엄마 이거 한번 해봐, 심심한데.
어허.
영화 같은.
그래가지고 그게 뭐야 그랬더니 그거 이제 그 할머니 역할. 그래? 그럼 한번 해.
잘했어.
한번 해보자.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2015년.
그게 몇 년도쯤이에요? 2015년. 지금부터 10년 전에.
10년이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인하대학교인가 봐요.
대단하다.
예, 예.
가가지고 이제 오디션을 보니까 아, 좋다고, 딕션이 좋다.
아, 대학교 졸업작품인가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 그러니까 그 뒤에는 좀 아름아름 해가지고 자꾸 할머니 여기 들어오더라고요.
워낙 이제 발음 발성이 좋으시니까.
학생들 것도 있고 뭐 단편 영화, 뭐 독립 영화 이런 거.
일단 딕션이 뭐.
그렇죠. 그런 거.
아유, 그래서 내가 그 독립영화 이런 게 일이 없었구나. 아유, 그래서 내가 그 독립영화 이런 게 일이 없었구나.
그런 거.
몰랐네.
일이 다 이쪽으로 갔군요. 일이 다 이쪽으로 갔어.
또 이런 게 있구만.
2015년경 아니었어요?
라이벌이야.
그때 내가 2015년 경이면 10년 전이니까.
아, 택도 없는 말씀.
아, 그러면은 매니저랑 같이.
아니 그런 거 없었죠. 무슨 초짜가 무슨 매니저가 있어.
매니저 없이 혼자 촬영장을 다니셨어요?
그럼 혼자 하고 그냥 그 찾아다니는 게 좀 힘들었죠.
그렇지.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알려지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캐스팅 디렉터가 연락을 해요.
힘들지.
네.
폭싹 속았수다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오디션을 이제 하러 갔는데 아 사투리가 뭐 많아가지고 아 차라리 안 됐으면 좋겠다 속으로.
아니 그리고 또 보니까 이거 TV에 나가냐 물어봤는데 TV에 안 나간다 그래서 약간 실망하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뭐 넷플릭스라고 그래가지고.
네네.
그게 뭐야?
네.
요즘은 더 대세인데.
그때는 아니 뭐야 이거 TV도 아니고.
하지 말까?
근데 이제 <laughs> 우리 딸이 이제 외국에 있어요.
네.
그 나 그거 한 달 했더니 어 엄마 넷플릭스 좋아. 엄마 글로벌 스타 됐네 이러는 거죠. 무슨 글로벌 스타.
따님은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하기 했는데 그 거기서 이제 애순이하고 박보검이하고 이제 그 아이유가 우리 집에 세 들어 살았어.
그렇죠. 맞아요. 세 들어 살았어요. 네.
내가 그 집 할망이야.
네, 기억나요.
주인 할망.
쌀떡, 쌀떡
쌀떡.
네.
키다리 할머니라는.
네.
맞아, 맞아.
근데 박보검 씨가 이제 그 자기 촬영 끝나고 막 달려오나 겨울씬이었는데 그래서 왜 달려오나 그랬더니 정말 요만한 핫팩 있죠.
예.
그걸 따끈따끈하게 해가지고 나한테 갖다 준 거야.
박보검이 주는 핫팩.
네.
그거 집에 모셔놨죠?
내가 갖다 주는 나는 두 개 갖다 줬어. 나는.
여름에도 받고 싶어요, 그거를.
하여튼 그렇게 이제 전부 스태프들도 아주 그냥 친절히 하고 잘했어요.
너무 좋지.
그리고 이제 저기 유럽에 있는 딸내미가 아유 엄마 잘 됐다 그러면서 무슨 응, 좋아하고 나중에 이제 너튜브에 뭐 이렇게 올라오잖아 조금.
너무 좋아하셨겠다. 네네네.
그거를 다 찾아서 보내주고 보내주고 우리 딸한테는 프랑스에 있으니까 merci beaucoup.
캡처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아들한테는 제2의 인생을 살게 해줘서 네.
그러네.
자녀분들이 아주.
고맙다.
대단하다.
아, 예.
너무 멋있다.
진짜 아드님 덕분에 제2의 인생을 찾으셨네요.
아니, 말년에 고생 안 하려고 하면은 이제 뭐 자식 복이 중요하다. 아니다.
예.
배우자 복이 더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송광자 마담 말씀 들어보니까 자식 복이 진짜 중요하네요.
네.
예. 저는 저기 뭐 지금 현재 배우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없어요. <laughs>
그러면 사별?
헤어졌어요.
나만 알게.
이렇게 하면 더 크게 들려요.
헤어지셨대.
헤어졌어요가 되게 크게 들려요.
훨씬 더 크게 지금 메아리처럼
아, 그런가?
너무 잘 들리는데요?
꽤 연세 들어서 헤어지셨네.
아니요, 젊을 때.
여기 있는데. 젊을 때.
네, 혼자
그래서 88년.
야.
올림픽 때.
혼자 아들 따님 키우셨네요.
예,
야.